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한순간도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그 사랑 안에서 그 하늘의 높은 보좌에 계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우리에게 보내주신 성령님으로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삶을 하루하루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지금 제 차에 날개를 달아주셨어요. 날라왔어요. 하나님, 신호등이 하나도 안 막혔어요. 이것조차도 하나님이 하심을 감사하며 이 시간 오직 성령 하나님께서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렸습니다. 아멘. 읽어주세요.
9. 영성의 성장 원리 2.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치 아니하고 성도가 이 땅에서 필사적으로 해내야 되는 영성 성장의 길은 그리 평탄치만은 않습니다. 세상의 재리와 염리에 넘어지기도 하고 영원으로 향하는 끝없는 여정에서 지쳐 쓰러지기도 합니다. 천로 역장의 저자인 존 번연은 성도가 이 세상의 긴 터널을 지나 하늘 가는 밝은 길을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영성 성장은 이 땅에서는 완성이란 없습니다. 이 땅에서 성장을 거듭한 영혼은 육체에 정해진 시간의 굴레를 벗어나는 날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뵙게 됩니다.
아멘.
그러므로 내 성장한 영혼이 하나님을 뵙는 그날을 위하여 세상 사는 동안 영적 성장을 거듭해야 합니다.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거듭나면서 이제 우리가 영성이 성장하는 그 기간이 그때부터 치열한 영적 전쟁입니다. 그게 우리가 보기에는 남과의 전쟁인 것 같아도 사실은 내 안에 있는 죄와의 싸움임을 우리가 알 수 있고, 우리가 또 이 세상에 살면서 제일 힘든 게 인간관계인데, 인간관계도 우리가 사람을 보면 안 됩니다. 그 뒤에 역사하시는 하나님과 또는 마귀, 그 상황을 우리가 판단하면서 나가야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네.
우리가 성도가 이 땅에서 필사적으로 해내는 영성 성장의 길은 평탄치만은 않다고 했는데, 이 말씀 중에 저는 세상의 재리와 염려, 우리 이 영성 성장을 막는 게 염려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말씀에 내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낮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리라 한데, 우리가 염려하지 않아야 될 그 방법을 그 앞에 미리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나라가 의를 구하지 않아서 내 안에 자꾸 염려를 쌓고 또 염려에 우리가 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에 읽어주세요.
1. 영성 성장의 길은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1. 성장의 식후는 죄인임을 깨닫는 것입니다. 영성 성장의 시작은 하나님 없이 스스로 살았던 자들이 하나님의 실존과 인간의 유한성 속에서 중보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 무거운 모든 짐을 내려놓고 예수를 생의 주인으로 모셔드리는 때부터입니다. 영성 성장의 시작은 철저한 자기 본질의 이해입니다. 이 영성 성장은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이는 영혼은 성장하지 못합니다. 어린아이가 성장함에 따라서 자신을 낳아준 부모에 대한 깊은 이해를 가지듯 성도도 성장함에 따라서 영혼의 아버지에 대한 깊은 이해를 가져야 합니다. 장성한 자는 누구나 자신을 낳아주고 길러주신 부모에 대한 상세한 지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인격, 신분, 성품 등을 누구보다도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영혼이 성장함에 따라 영혼의 아버지에 대한 깊은 지식을 가져야 합니다. 수십 년을 교회를 다녔지만 하나님의 심정을 헤아리지 못한다면 그는 아직 어린아이와 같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성장의 시초는 내가 죄인임을 깨닫는 것, 결국은 자기 본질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이 이르지 못하노니 모든 사람이 죄인임을 우리가 알고, 특히 내가 하나님 앞에서 죄인임을 알고 여기 예수 그리스도께 무거운 모든 짐을 내려놓고 예수를 생의 주인으로 모셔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셨습니다. 또 영성성장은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라고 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 엄마 아버지가 아니라 우리 영은 하나님께로부터 우리가 난 우리 영적인 아버지는 우리가 하나님임을 알고 우리가 정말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읽어주세요.
3. 영적 성장은 깊은 체험을 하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지으실 때 영적 존재로 지으셨기 때문에 영적 존재인 인간이 영적인 신기한 체험을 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대개 영적 체험이란 육체가 가진 한계를 초월하여 경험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적인 현상들은 신비롭게 체험되기 쉽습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장성한 자들에게는 늘상 경험되는 일들입니다. 영성의 깊은 체험은 신앙 성장의 목표는 아닙니다. 높은 산을 오르다 보면 시야가 넓어져 더 멀리 볼 수 있게 되는 것처럼 그저 영적 성장의 한 과정일 뿐입니다. 4. 영적 성장이란 죄와의 단절입니다. 죄인인 인간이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지만 세상은 아직도 죄와 사망의 주관자가 있는 곳이기 때문에 완전하게 죄로부터 분리될 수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 사는 동안은 끊임없이 죄와 싸워야 합니다. 신앙생활 자체가 쉼없이 달려드는 죄와의 투쟁입니다. 그러므로 승리하는 신앙생활이란 죄와 싸워 그에게 복종하지 않고 그리스도의 공로를 의지하여 물리치는 생활을 말합니다. 성장하는 영혼은 그러한 싸움에서 쉽게 물러서지 않습니다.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웁니다. 그래서 결국은 죄로부터 자신을 거룩하게 구별하는 데 성공합니다. 5.
아멘.
영적 성장은
아멘. 오케이, 거기까지 읽어주세요.
5까지.
그거까지.
까지 영적 성장은 장성한 그리스도의 분량에까지 자라는 것입니다. 성도의 목표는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완전하신 사람이시기에 그분의 완전하심에 도달하려는 것이 영성 성장의 길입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그분에까지 도달할 수는 없습니다. 단지 우리 속에 그리스도의 성품과 말씀을 더 많이 채움으로 성공하는 영성 생활을 할 수 있을 뿐입니다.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영적 성장은 깊은 체험을 하게 하는데, 근데 영성이 깊어질수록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시는 그 시험도 더 크더라고요. 그러면서 또 우리 모든 하나하나 일들이 하나님이 다 이루셨다는 걸 우리가 알게 되고, 결국은 하나님을 인정할 수뿐이 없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그 안에 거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또 영성 성장이란 죄와의 단절입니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우리는 끊임없이 죄와 싸워야 됩니다. 그리고 신앙생활 자체가 쉼없이 달려드는 죄와의 투쟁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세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에 대함이라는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정말 이 나의 죄와의 싸움에서 우리가 승리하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또 우리 요한일서 말씀처럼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지만 우리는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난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기 하심입니다. 우리 안에 오직 성령 하나님을 모시고 항상 그분과 동행할 때 이길 수 있고, 그런데 보면은 저도 지금 여기 오기까지 야, 오늘 아침까지 제가 꿈을 꾸면서 아니야 나는 못 가, 오늘 못 가니까 아야 안 아프던 데가 아프고 그래. 그리고 아침에 이렇게 오기가 전 너무 힘들어 저한테는 하여튼. 그래서 아 저기 윤진이 목사님한테 전화할까? 최현수 목사 이러고 보니까는 그게 꿈이었더라고요. 또 일어나면 하나님이 새 힘을 주십니다. 가야지. 제가 얼마나 어제 가서 또 도전을 받고 은혜를 받고 또 회개도 했습니다. <laughs> 제가 부족해가지고 또 나 나름대로 또 판단을 하고 <laughs> 그걸 제가 고백을 합니다. 그래도 우리는 이렇게 감사한 게 항상 승리하게 하시더라고요, 하나님이. 그래서 감사합니다. 또 그리고 여기서 마지막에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야 됩니다. 저분이 꼭 예수님 같아요. 저 말하는 거 봐. 우리가 이렇게 돼야 됩니다.
아멘.
그리고 어제 우리가 같이 대화도 나누고 어제 저녁에 또 밤에 우리 남편 목사님이랑도 얘기를 했는데 죄인을 벗어날 수가 없더라고요. 은혜를 받아. 그런데 돌아서 또 누가 뭐라 그래 또 올라와. <laughs> 이게 인간이라서 성령이 우리 죄인인 인간이 성령이 덮어야 돼. 그 방법뿐이 없어. 그래서 어제 말씀에 있죠. 그 물이 성령의 물이 가슴까지 덮어서도 안 돼. 그래도 요걸로 내가 움직여 또 죄질라고 이 머리까지 덮어. 그 성령에 푹 젖어가지고 오직 성령 하나님으로 살 때만이 우리와 죄와 이기는 것도 아니에요.
아멘.
죄와의 그 승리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형상인데 그리스도의 형상하면 다 우리가 얘기하죠. 그 성령의 열매를 우리가 가지면 된다 하는데 성령의 열매 중에서 첫째가 뭡니까? 사랑이고 그 다음에 마지막이 절제인데 어제 우리 목사님 말씀하셨나? 절제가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근데 이 사랑이 보면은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받아야 돼. 그 풍성한 사랑을 체험하면은 저는 요새 이런 시험도 많은데 이게 또 하나님이 사랑하시는구나. 사람이 나한테 하는 것도 모든 매살이 되는 것도 하다못해 이거는 <laughs> 죄송하지만 아무것도 아닌데 어디 요번에 무슨 뭐 이렇게 세미나라고 이렇게 갔는데 제가 이제 뭐 매트를 덮고 이렇게 자는데 남편은 긴 건데 저는 요 반쪽만 입고 아 그러니까 요 발이 시려워. 그렇다고 이 비싼 걸 또 요걸 하나 샀어. 그런데 세상에 그 세미나를 갔는데 마지막에 606 제가 세상에 대상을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거의 한 1000불 돈을 찼어 제가. 그 가치를. 그래갖고 발 밑에 곡을 덮고 자면서 이거조차도 하나님이 하셨더라고. 하나님이 내 그 다리 시려운 것조차도 아셔. 그런데 이 사랑이 우리가 이게 품어나가려면은 근데 제가 볼 때 사람이 왜 그렇게 화를 내고 혈기가 있나 했더니 상처더라고요. 우리가 그걸 이해하면은 누구도 우리가 미워할 수가 없고 정죄할 수가 없어. 근데 정말 이 하나님의 사랑이 온전히 흘러나가기 위해서는 먼저 내 자신의 상처를 치유받아야 돼. 하나님 앞에서. 그래서 기도하고 엎드려지고 씨름하고 할 때 내가 치유될 때만이 내가 그 사랑을 흘러보내서 그 사랑을 흘러보낼 때 우리가 그제야 그리스도의 형상이 되면서 정말 주님의 모습을 나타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멘.
그리고서 말씀을 더 많이 채운다 했는데 안 그래도 제가 요번에는 하도 일도 많아서 말씀도 많이 못 봤어요. 근데 잠깐 말씀을 보려고 말씀을 펴면 어머나, 말씀이 얼마나 이렇게 단지 몰라요. 안 그러세요? 저는 이 말씀 보고 말씀 먹는 시간이 제일 기뻐.
아멘.
달아서 맛있어서. 우리가 꿀송이 그 다윗이 어떻게 이렇게 표현을 했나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그냥 말씀으로 말씀으로 채워야 돼. 말씀으로 채우다 보면은 말씀이 역사예요. 왜? 말씀이 생명이기 때문에 내가 아무래도 내 머리를 쓰려고 그래도 이 강한 생명이 나를 움직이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말씀으로 더 채워야 되고, 다음에 2 읽어주세요.
아멘. 이 영성 생활을 가능하게 하는 요소 1. 성령은 영적 성장의 주체입니다. 성령의 도움이 없이는 우리의 영적 생활은 성장할 수가 없습니다. 성령의 감동하심이 없이는 하나님을 깨달아 알 수 없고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힘입을 수도 없습니다. 영적 성장의 모든 사역은 성령의 역사입니다. 성령의 도움 없이 스스로 깨달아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구원에 도달하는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성령은 영적 성장의 절대적인 주관자입니다.
아멘. 거기까지만. 너희는 회개하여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라. 성령을 그냥 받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깨끗해야 돼. 우리 그릇이 들어오면은 그 거룩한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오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주야로 회개해야 되고 순간순간 회개해야 돼. 왜냐하면 로마서 8장의 말씀처럼 육신을 입은 우리가 그 죄의 모양이에요. 이 육을 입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죄에서 벗어날 수가 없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이렇게 회개가 정말 우리가 이루어질 때만이 세례가 이루어지고 또 죄사함이 이루어지고 성령을 선물로 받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에 성령은 영적 성장의 절대적인 주관자입니다. 왜? 성령이 없이는 자꾸 내 생각, 내 뜻이 올라옵니다. 자, 다음에 2 읽어주세요.
이 하나님의 말씀은 성장에 필요한 양분입니다. 하나님 말씀 속에는 구원에 이르는 신기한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성령은 말씀과 함께 역사하십니다. 즉 말씀 속에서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나옵니다. 그러므로 성령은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아는 자에게는 크게 역사해서 하나님을 깊이 알게 합니다. 성령께서 크게 감동하실지라도 말씀을 알지 못하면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영적 성장도 이룰 수 없습니다.
아멘. 여기서 저는 이때 저를 가슴을 치는 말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독생자 아버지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보세요. 이 말씀을 왜 성령이 말씀과 함께 역사하냐 하면은 이 말씀이 우리 안에 오세요. 육신이 되어서 우리 안에 오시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 하나님과 함께 사는 거예요. 그럼 성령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게 말씀이랑 함께 사는 거야. 저는 이 말씀을 그냥 봤는데 이게 막 그냥 쿵덩쿵덩 하더라고요. 감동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성령은 말씀과 함께 역사. 그리고 우리가 보면은 요한복음 5장에 보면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성경은 나에 대해서 증거하니라. 우리 예수님이 어디 계세요? 하늘 보좌에 지금 우편에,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만 우리가 갖고 있는 이 성경이에요. 이 성경을 볼 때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가게 되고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우리가 순종하게 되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또 3.
3. 기도는 영적 성장을 지속시키는 힘입니다. 성도의 기도는 하나님으로 일하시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기도하지 않고는 절대로 하나님의 도움을 받을 수 없습니다. 반면 기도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적극적으로 개입하셔서 임하십니다. 그러므로 영적 성장을 위한 간절한 기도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을 얻게 합니다. 성령은 기도하는 자에게 역사하며 쉬지 않는 기도는 지속적인 영적 성장을 가능하게 합니다.
그렇습니다. 기도하지 않고는 절대로 하나님의 도움을 받을 수 없고 기도가 하나님을 일하시게 한다 했습니다. 제 간증 하나만 얘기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우리가 이제 일요일 날 우리 예배를 드리는데 또 토요일 날 연락이 와서 가까운 교회인데 반주자가 또 나갔다고. 반주자만 나가면 이렇게 사람들이 <laughs> 이 실력도 없는데 와서 또 성가대도 같이 또 이 설립해달래. 원래 그렇게 해주고 나왔다가 나왔는데 그래서 아우 근데 이걸 해야 되나. 근데 그분의 그 요청에 우리가 저거를 할 수가 없어. 승인을 안 할 수가 없어. 그래서 그냥 감사한 마음으로 하자 그랬는데 하여튼 일요일 날 그래서 두 번은 예배를 해야 돼. 그리고 이게 좀 긴장이 되더라고. 그러고 있는데 3시가 됐어. 눈을 떠지는데 갑자기 배가 뒤틀리는데 나 이머전시, 나 이머전시, 나 죽을 것 같아 하다가 아니야 아니야 기도 기도. 그러니까 이제 우리 목사님 원래 축사님 목사님이 그때부터 기도를 하는 거야. 더러운 귀신 내쫓고 막 어떻게 할, 야, 이 배를 이렇게 뒤집는데 막 기도를 하는데 하품이 헉 나가더라고. 그래서 아, 요 놈이 나가는구나. 그러더니 요쪽에 그 막 뒤틀리는 게 좀 가라앉더라고. 야, 나는 이제 안 그래도 이게 안 좋은데 이제 큰일 났다. 그러면서 그때 생각하는 게, 아, 이제 아픈 와중에 이 머리는 또 돌아가. 아, 내가 이제 내일 예배도 이거 저 오라는데도 못 가고 나 여기 못 가 이제. 여기 못 간다고 윤진이 목사님한테 연락을 드려 이제 이 몸을 해갖고 어떻게 가. 내가 다 하는 거야. 그리고 이제 핫팩 이렇게 하고 잔 다음에 그리고 아침에 일어났는데 아침에 일어나서 어머 괜찮아졌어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다 아픈데 보니까 이게 마귀 역사라는 거야. 이게 오는 게 그래가지고 그날 아침도 먹고 점심도 먹고 저녁까지 먹는데 할렐루야인 거야. 야, 이게 그러니까 하여튼 하나님 주님은 그러니까 마귀는 나를 이제 연약한 육체로 이게 이제 공격하는 거야.
테스트.
어?
테스트 하나님.
테스트인데 이겼는데 내가 감사했어.
그래도 남편 목사님을 통해서 내가 이렇게 정말 더러운 귀신 쫓아내고 다시 회복된 게, 저는 이게 하나님의 은혜, 모든 게 남편이 하는 것도 그렇고 모든 게 다 하나님의 은혜인 거야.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이고, 그래서 정말로 기도로 우리가 하나님의 도움을 받을 수 있고, 그리고 또 쉬지 않는 기도는 지속적인 영적 성장. 하나님이 우리가 글로 이사 가시고 계속 우리를 기도를 시키고 아침 저녁 시키고 하여튼 또 그러면서 이렇게 사역지도 사실은 열려요. 근데 지금 이제 하여튼 열리는데, 응?
가나안에 와서 열립니다. 가나안에 와서 열려.
가나안에 와서.
열려.
맞아.
가나안을 꼭 끼세요. 말씀할 때 다들
근데요, 이 가나안이 공격이 있어요. 제가 자꾸 자꾸 안 올라 그러고.
잘 될리니까, 잘 될리니까.
그런데 올 때마다 더 힘을 얻고 가.
그럼 할렐루야.
그리고 회개하고 가.
그렇지.
내가 부족하고.
그렇지. 그렇지. <laughs> 강하게 해주려고.
제가 좀 그래요. <laughs> 자, 읽어주세요.
3. 영성 성장을 위한 성도의 생활. 항상 기뻐해야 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해야 합니다. 범사에 감사해야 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나님의 말씀 매일같이 순종하는 것이 성도의 생활이며 영성 성장의 원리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그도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교회 생활에 게으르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모든 역사는 교회를 통하여 이루어집니다. 그러므로 교회 생활에 게으르게 한다면 결코 그 영혼은 성장할 수 없습니다. 죄와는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피 흘리기까지 싸워 이겨야 합니다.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치 아니하고 쉽게 화를 내지 않고 오래 참는 인내를 배워야 합니다. 교회의 일에 힘써 봉사해야 합니다. 전도하는 일에 힘써야 합니다.
아멘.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나와 일러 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뜻이니라 했을 때 저는 이걸 항상 묵상하며 또 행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왜냐하면 항상 기뻐하라는데 왜 하나님은 기뻐하라 하지 않고 항상을 놓는지 아십니까? 자꾸 염려가 들어와요. 다른 분은 어쩐지 몰라. 저 옛날에 그런 말을 많이 들었어요. 아니 예수님은 어디 가고 맨날 이렇게 염려를 끌어안고 사냐고. <laughs> 그래서 이제는 깨달아요. 그래서 기뻐해야 되는 거야. 그래야 이 염려를 물리칠 수 있고, 또 쉬지 말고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 보면은 우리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뭐래, 마음은 원이래도 육신은 약하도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서 기도하라고 합니다. 우리가요 예수 믿기 시작하면서 특히 기도하는 사람들 또 주의 일하는 사람들 마귀가 멀리 있는 게 아닙니다. 옆에 딱 껌처럼 붙어 있습니다. 우리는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기도하면은 이 시험을 이길 수가 있어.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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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험을 이길 힘을 주시는 거야.
아멘.
아멘.
그래서 항상 기도해야 되고 문제 열쇠, 문제 해결의 열쇠고 또 보니까 기도를 하니까 하나님이 가까이 오시더라고요.
아멘.
우리 서지성 집사님 있죠.
아멘.
그분이랑 제가 통화를 깊게 하는데 그분은 엄청 기도를 많이 하시는데 어느 날 그러더래요. 이제야 내 딸아 네가 나를 사랑하는 줄 알겠다. 그 말을 하신다는 거예요. 생각. 그 다음에 범사에 감사해야 된대. 왜냐하면은 우리 인간이 이게 조금 뭐 하면 불평불만이 올라와. 이게 <laughs> 죄인인 모습으로. 그래서 무조건 그냥 그래서 사실은 감사는 능력이라고 우리 저기 말씀하시잖아요. 고 목사님. 감사도 능력이에요. 평강도 능력이고 감사할 때만이 이 불평불만을 없애고 무조건 아 이것도 감사 저것도 감사하고 나가야 되는 줄 압니다. 그리고 제가 이 감사에는 여러분들 지금 걸어 다니시죠? 아프세요? 안 아프세요? 다리. 그거 얼마나 감사한 줄 아세요?
아멘.
저는 허리 수술하고 아직도 어떨 때 다리가 아프고 또 제가 그 변도 못 넣어봤어요. 이런 거 다 해봐서 저는 화장실 가서 잘 나와도 감사하고 정말이에요. 그래서 뭐냐면 감사는 고난을 많이 당한 사람이 감사가 많대요.
아멘.
그게 다 엎어져.
맞습니다.
<laughs> 감사 감사 감사.
맞습니다. 맞습니다.
또 그리고 또 죄와는 어떤 일이 있어도 피 흘리게 싸워야 되고 쉽게 화내지 말고 오래 참는 인내. 인내. 예수 그리스도 이 인내를 배우면서 우리는 인내를 해야 됩니다. 또 그리고
아멘.
다음에 저는 여기 이제 그 오직 성령하고 오직 성령의 결국은 우리 믿는 자들이 교회도 그렇고 사명이 뭐냐면 전도입니다. 근데 이제 하나님이 우리 목사님이 지금 이제 선교로 열어주십니다. 선교로 이제 하여튼 이렇게 열어주시고 이렇게 하시는데 선교와 전도인데 저는 잠깐 여기서 우리 저기 최용경 목사님 오셨어요?
뒤에 있어.
뒤에 오셨어. 저는 그분을 보면은 그냥 안아주고 싶고 사랑하고 싶고 우리랑 같이 전도하는데 힘들죠. 어떨 때는 나도 걷기 힘든데 나를 붙잡는 거야. 손 놔요. 나도 걷기 힘들어. 그러면 걸어오면서 하시는 말씀이 나 있지 하나님 빨리 데려갔으면 좋겠어. 나 이게 마지막이야. 그게 지금 1년도 넘었어.
그래서 내년에는 감사해야지.
근데 나는 요번에 너무 추워갖고 전도를 내가 안 나갔어요. 왜냐면 근데 나는 알거든. 내가 딱 추워 보니까는 다리가 추우면서 얼음이 이 배로 들어오더라. 그래서 추운 게 그렇게 안 좋아.
음.
그런데 우리 목사님이 요번에 갔다 오더니 야 아파도 이제 못 나간다. 추워. <laughs> 밥을 먹었는데 손이 안 움직여.
아니다, 이게 정신 차려줘 죽겠다. 그 정도로 추웠다 그러는데 우리 최은경 목사님 어제 나는 오자마자 항상 봐요. 저분이 계신가 아니면 참 우리.
요새 열심히 오셔.
그런데 제가 뭘 느꼈냐면 목사님은 기도원에 붙어 있어야 돼.
음,
내가 옆에서 딱 보니까 기도원에 많이 가는 날은 달라.
음,
아니 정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영적인 것도 이 전도하는 사람들 가만히 안 놔둬요. 더 빼앗으려고 그래. 악한 것이 더 역사하려고 그래. 그런데 어제 보니까 아, 왜 이렇게 늦게 왔어 했더니 이렇게 밥 먹으면서 나 버스 타고 또 전도하고 왔어. 제가 막 가슴이 울렁이는 거예요. 하나님이 강한 사람 아니 하나님이 약하다고 안 쓰시는 게 아니라 약한 그 모습으로 전진하여 나갈 때 하나님이 더 기뻐하시더라.
충성을 보시, 충성. 음.
그래서 제가 참 너무 감사했어요. 감사해서 정말 그래서 전도는 영적인 오케이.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물 붓듯 하심에 너희는 나 선한 일 행하시며 마귀에 들린 모든 자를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라. 그 마귀에 들린 모든 자를 끌어올리는 게 전도입니다.
아멘.
그리고 마지막은 그냥 제가 요것만 읽고 끝내게 시간이 다 됐지요. 4. 영성 성장의 완성에서 각자의 영성 성장의 완성이란 제각기 하나님 앞에 섰을 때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다 읽으시고 그러므로 지혜 있는 자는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영성 성장을 위하여 죽도록 충성함으로 장래의 영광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했을 때 제가 이 죽도록 충성하니까 이거는 계시록 2장 10절 말씀인데 일곱 기회에 주신 계시, 일곱 교회에 주신 계시의 말씀인데 제가 전도사 됐을 때 우리 목사님이 죽도록 충성하라.
아멘.
생명의 면류관을 너에게 주리라. 아, 내가 전도사가 됐어. 피아노에다 딱 올려놨어. 맨날 두드려 맞고 얻어맞고 너무 힘들어서 그걸 들어갖고 확 던져버렸어. 너무 화가 나서 나 전도사 안 할래요. 난 너무 힘들어 했는데 오늘 내가 이걸 딱 보면서 그래요. 생명의 면류관을 그냥 얻는 게 아니더라고. 죽도록 충성해야 돼. 그래서 제가 다시 우리 목사님께 감사했습니다.
네.
나를 키워주신 목사님께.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네.
할렐루야. 다들 너무 잘하신다. 할렐루야.
오늘은 이제 화이팅.